X 앞에 끼리 계수끼리 곱하고 Y 앞에 계수끼리 곱해서 하면은 영 되고, 그럼 이제 이 차 방정식이 나올 거고, 근 안 구해도 그 모든 A의 곱을 알 수 있지. 근과 계수와 관계하면은 A와 A-를 곱하고 B와 B-를 곱해서 더하면 영 나오는 거야. 그래서 X 앞에 일과 오를 곱하고 A와 이 마이너스 삼을 곱해서 더하면 영 나오고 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 모든 A의 곱을 구하세요 하면 이 차 계수로 나누면은 곱 나오지. 각의 이등분선이면은 M이고 N일 때 밑에도 똑같이 비율이 엠엔이 된다라고 해서 여기 찾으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점과 이 점의 길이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찾는 문제인 거야. 좌표가 나오면, 그지? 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직선, 직선의 거리가 같대. 직선, 직선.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여야 되겠지. 그럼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 요 점과 거리가 같다 이 말인 거야. 수직으로 할 때. 그래서 거리가 같음을 가지고 구합니다. 얘는 직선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자, 얘랑 첫 번째 직선과 영, 케이의 거리는 이, 사, 삼, 삼은 구 루트 분의 저기 x, y 자리에다가 영, k 넣어야 되지. 영이랑 k. 그럼 삼 케이고 는 영일 때니까 일 넘어와야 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도 보면은 삼, 삼은 구, 이, 이, 사 루트 분의 절대값 영 넣으면은 없어지고 k 넣으면 마이너스 이 케이 사까지 넘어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사라지겠지. 둘 다 똑같으니까. 그럼 절대값 할 때 절대값 A가 절대값 B랑 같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양쪽 다 절대값이지, 그지? A랑 B랑 같을 때가 있고 A는 양수인데 B는 음수일 때가 있어. 그러니까 둘의 부호가 다를 때도 있어. 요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해줘야 돼. 절대값 두 개가 같으면. 그럼 얘네 같으니까 첫 번째 경우는 어때? 안에 있는 것끼리 그대로 같을 때. 그다음 두 번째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얘가 부호가 다를 때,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 두 개 풀어주면은 K가 나옵니다. 직선이 있는데 K가 있다. 이 말은 K로 묶어줬을 때 영이 나오면 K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발생해. 그럼 K에 관계없이라는 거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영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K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찾을 수 있다. 그러면 직선식에 이렇게 미지수 k가 나오면 얘로 묶어주면, 그러면 이쪽은 보면은 k가 없는 부분이 이렇게 되고 k가 있는 부분이 이렇게 되겠지. 둘이 연립하면은 엑스, 와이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은 둘을 이제 더하자. 더하면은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y는 누가 나올까? 사분의 일 나오겠지. 이제 그럼 이 점을 무조건 지나는데 이 직선이랑 누구? 원점 사이의 거리가 이 말이야. 선생님 이게 꼭 지나는 점이 무슨 말이에요? 하는데 요렇게 그렸을 때 영 콤마 영 여기를 꼭 지나는 직선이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잖아. 여기를 지나는 직선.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되고 엄청나게 많아. 근데 이 수많은 직선 중에서 K에 관계없이 여기를 꼭 지나는데 원점과 거리가 최대가 되는 직선. 원점과 거리가. 만약에 요렇게 그었어. 그러면은 요렇게 그었을 때 원점과의 거리는 이렇게 수직 내렸을 때 요게 되잖아. 그지? 그럼 최대, 최대니까 더 멀어야 돼. 좀 더 기울이면은 좀 더 간단 말이지. 좀 더 갈 수 있을까? 이게 어디까지 가야 될까? 누가 제일 멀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누가 제일 길어? 어, 삼 번 제일 길지. 그럼 여기서 삼 번이 지금 요렇게 됐을 텐데 여기서 이제 좀 더 기울여 볼게. 요렇게 됐을 때 거리를 재면은 수직으로 가야 돼. 어때? 짧아지지, 아까보다가. 그럼 제일 길 때가 언제냐면은 이 직선이랑 재는 거리가 수직일 때, 요렇게 될 때가 제일 멀다는 거야. 그러면은 얘를 지나는 직선 중에서 영과의 거리가 최대값이라는 건 뭐야? 이 직선 구할 필요도 없어. 이 점과 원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거리 제곱, 거리 제곱, 거리 제곱의 최소값이니까 이제 아 생각하고 거리를 재야겠다. 에이피 거리 제곱 하면은 A에서 지금 얘가 일 콤마 이니까 둘의 거리 X끼리 빼서 제곱, 그 다음에 B끼리 빼서 제곱. 이게 지금 에이피 제곱인 거지, 그지? 에이피 제곱. 그다음 피비 제곱. 여기다 더하래. 피비는 A에서 B를 뺀 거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이거의 최소. 난 식 정리해야 되겠지. 자, a제곱 몇 개 나와, 여기서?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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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세 개 나오지. b제곱도 어때? 세 개 나오지, 그치? 일단 다 더하면은 이렇게 같은 형식의 식을 더할 때 동류항끼리 모아줘야 되니까 이걸 일자로 쭉 적으면은 동류항 찾기 힘들잖아. 세로로 적어야겠지. 일단 삼 에이 세제곱인 거고 여기서 a 일 차항은 마이너스 이 에이지, 그치? 마이너스 이 에이. a 일 차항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십사 에이 상수항 일 더하기 십육 더하기 칠, 칠에 사십구 이렇게 더하면은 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플러스 오십에다가 육십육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옆에 것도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B도 전개했을 때 생각해서 계산 과정을 확 줄여. 어, 세제곱이 되어 있지? 제곱인데, 그지? 자, 이거의 최소값을 쓰세요 라고 했어. 근데 우리가 최소값 할 때 어떨 때 했지라는 거를 한번 생각. 최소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x가 제일 작을 때 이제 작을 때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 그치? 근데 이 값이 작을 때 이제 x도 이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하기 힘들어. 두 군데 나눠져 있어서. 만약에 사 엑스 플러스 오의 최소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아, x가 제일 작은 거 찾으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x가 두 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x를 한 번에 좀 모아줘야 돼. 근데 그 방법이 식의 하나로 모아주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x가 식에서 하나밖에 없지. 할 수 있어. 이 식이 최소가 될 때는 플러스 일은 상수 고정이니까 생각할 수 없고 이 괄호가 최소가 돼야 돼. 근데 괄호가 제곱이 붙어 있는 거지. 그럼 제곱을 했을 때 가장 작은 거는 어때? 영일 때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영일 때 이 값이 제일 작게 나온다는 거야. x가 음수를 가져도 제곱하면 양수 되기 때문에 숫자가 커지거든. 그래서 최소가 된다는 건 괄호안이 영이 될 때야. 근데 얘는 보니까 이 차식, 이 차식이 어때? 두 개가 돼 있지? 두 개가 돼 있어도 상관없어. A, A면 A끼리 묶어줍니다. 이거 완전 제곱식 해가지고 완전 제곱식 할 수 있지? 자, 일단 삼으로 묶어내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육십육 그리고 B 쪽에 삼으로 묶어내면은 플러스 구십삼 됐고, 완전 제곱식 하면은 삼 a 마이너스 사의 제곱 사, 사, 십육을 한번 빼야 되는데 마이너스 사십팔이 되고 플러스 육십육 이렇게 되겠지, 그치? 완전 제곱 잘하지? 어, 플러스 삼 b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다가 오의 제곱 이십오에 삼 곱하면 칠십오를 한 번 더 뺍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최소가 되도록. 그러면 상수항들은 고정된 값이니까 건드릴 수 없고 괄호 안이 제일 낮게 만들어주면 돼. 그럼 괄호가 제일 낮은 영이 될 때는 a가 사고 b가 오일 때, a가 사고 b가 오일 때 이 값이 최소가 된다. 그래서 사 콤마 오다. 만약에 최소 값을 구하세요 하면은 얘 영, 영 만들어가지고 얘네 다 더하면은 그 최소 값이 나오겠지.